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나요? 우리가 구원받게 된 사실을 기억해보면 나의 계획과 나의 의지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왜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공부하며 구원의 의미를 깨닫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선한 행위와 공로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분의 은혜와 긍휼로 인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죄로 인해 죽음을 선고받은 인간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대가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기독교를 제외한 세상의 모든 종교는 신을 감동시켜서 구원을 이루기 위해 보행이나 선행을 지속합니다. 구원의 조건을 인간 편에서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인간의 공로가 0.1%도 섞일 수 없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리스도 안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그리스도께 속하여 그분과 연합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 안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희생 제사가 되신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의 천사에게서 구원한 유월절 어린 양처럼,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지고 가는 아사셀 염소처럼 예수님께서는 세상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인류의 구속자가 되셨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해시킬 수 있는 중보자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나의 기도와 헌신이 또는 마리아나 다른 성인들의 기도와 간구가 하나님과 나 사이를 화목시켜주지 못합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에게 허락하신 유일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나는 나의 힘과 노력으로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나요? 나는 구원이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감사하고 있나요?